아픔이요, 근데?
근데 못 들어봐야 돼요.
아픔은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아파요. 예, 일단 머리가 아프고.
아, 근데 진짜 주한 하나만 물어볼게.
예.
시력도 안 좋은 거야?
아, 시력은 솔직히 1.5, 1.5예요. 예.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지금 저 뒤에 비상구 글자 보여.
<laughs> 그 안경 뭐야?
엑스트.
그거 거짓말이야, 안경?
이거 지인 협찬이요.
패션? <laughs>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뭐 인상이 센 것 같아서 안경을 쓰면은
뭔데요?
맞아.
보통 알이 없는 거를 쓴다든가 아니면 도수 없는 걸 쓰는데
그치.
그렇죠?
없으니까 지인 걸 급하게 빌렸는데 도수가 있어. <laughs> 계속 야 봉수 나 어지럽다.
이거 진짜 고백할게요. 앞에 채팅창 있죠? 되게 뿌옇게 나와요.
오히려
이게 선명하지, 이게 막 흐려. 난 왜 이래?
야, 그러면
근데 이거 벗으면 잘 보여. 이게 나 눈이 아파.
야, 그럼 오늘 시력을 잃었네.
난 고백할게요.
아,
눈이 아프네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눈이 아프다고.
그래서 아픈 거 얘기 좀 해보세요.
아, 아픈 마음이 아픈 거는 사실 일단 한참 아플 때 지금도 뭐 여전한데 무기력증이죠. 이거 좀 웃음 포인트 없이 그냥 진지하게 가는
아.
아, 오케이.
거예요.
진지하게 갈게요. 예.
진짜 돼.
자, 예.
근데 웃어도 돼요 우리는?
아, 웃어야 좋아요. 자, 10초만 진지할게요. 무기력증인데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알아요. 운동을 하면 나은 걸 알고 더 긍정적으로 생각이 나아지는 걸 알지만 그것조차 되지 않고 그냥 정말 아무것도 지금 제 얘기 듣고 계세요. <laughs> 카운트 셀 때가 아니고
아니 빨리 빨리.
2.
집중을 하시고.
1
안 올라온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안 올라왔다.
예.
아, 1이 안 올라.
1 땡.
0, 0, 땡.
아, 오케이, 땡.
오케이.
아, 예, 여기까지.
예.
결론은 무기력증.
<laughs>
예, 예.
약간 그 봉준호 감독님의 번아웃 이런 건가요? 아니면은
아, 그러니까 이런 게 누가 그러더라고요. 무슨 뭐라 그러죠? 갑자기 뭐 그런 번아웃이라든지 뭐 어떤 슬럼프?
너무 열심히 해서
근데 그런 거는 대부분 큰 어떤 성과를 이루거나 <laughs> 일이 예를 들면 짐 캐리가 뭐 영화가 대박 나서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 아티스트로서 이런 사람은 이해를 하잖아요. 아, 그럴 수 있어.
네.
뭐 정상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저는 바닥인데 이게 이럴 게 너무 많은데.
무기력증.
그러니까 바닥을 찍고 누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 그래 바닥 찍으러 내려갔는데 진흙이더라고요. <laughs> 이게 더 이렇게 더 늪이야 늪.
늪이야, 늪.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우 저 사람 참 재밌네, 연기 잘하네 하는데 아닙니다.
아,
이거 지금 애쓰고 있는 거예요.
예.
실제로 굉장히 어두워요.
팩트. 예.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둡습니다.
아.
이게 농담하는 공간이잖아요. 방금 건 농담 아닙니다.
아, 자, 미약인 오류님이 그냥 게으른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강퇴하세요.
저분
아, 저분 채팅 막아주세요.
팬님 안 됩니다.
용산구 호랑이님의 답을 좀 해줘. 너의 직업이 뭔지 물어보셨어.
아니 여기
<laughs> 답을 해줘.
여기 앉아있는데 직업이 뭐냐 물어보면은 나 뭐 하는 사람이야?
부코페.
나 정체성이 뭐 하는 사람? 아, 말씀드릴게요. 무직입니다.
활동했던 걸 좀 설명을 해드려 봐봐.
어? 아, 활동 코미디 빅리그의 TV 혹시 아시나요? 코미디 빅리그라고 있어요.
유튜브 나오지 치면.
예, 거기 잠깐 아주 발을 담갔다가 예, 그냥 잠깐 있었어요. 예. 근데 솔직히 그 말씀드리기 뭐한 게 저희 어머니도 저 뭐 하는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게 좀 왜냐면은 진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예. 내 부업 심리학 박사는 부업이에요, 부업.
맞아.
예.
그리고 지금 팟캐스트도 하고 있고 그
오.
네.
유튜브 그 루프탑 옥탑인가?
루프탑 클럽인데.
아, 루프탑 클럽.
아니 모르면 그냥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근데 되게 되게 딱한 것처럼 얘기했지만 그나마 우리가 지금 얘기 들으면서 다행이었었던 거, 그나마 긍정적인 것은 어머니가 뭐 하는지 모른다고 했잖아요.
루프탑 클럽.
그래도 어머님 계시네요.
아, <laughs> 계시네요. 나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
예.
아, 너 어머니 계셔?
어머니가 계셔.
난 아버지가 안 계셔.
아빠 얘기는 하지 말자.
아, 근데 뭐 언젠간 다 돌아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왜냐면 이 얘기 왜 나왔냐면은 이제 오랜만에 고향 왔으니까
이가 갈리니까.
네.
모님 만나러 가지 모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모님이 누구야?
응.
그러니까
저는 단어 낭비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일컬지 않아요. 모님이라고 저는 일컫죠.
아, 모님.
네. 단어 낭비하지 않아요. 제 입 낭비하지 않아요.
그렇게 표현하더라고.
모님이라고 써놨.
네, 모님. 네, 모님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항상.
그렇죠. 팩트죠.
웃겼다 진짜.
네, 팩트예요.
예, 예, 팩트 팩트.
뭐 저는 뭐 이런 거는 뭐 부끄럽지도 않고.
예.
네네네.
아, 오늘은 또 한 몇 명 됐는지 모르겠네. 우리는 확인이 안 되네, 그지? 약간 이게 사람 욕심이 <laughs> 수에 약간 밀려.
네.
지금 이 타이밍에서 확인했다는 것은 어떤 위험도 때문에 확인한 건가요?
와, 4,692분이다.
와,
와.
와, 아, 난 반갑지 않은데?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예.
아니야, 근데 제가 아까 우리 단체방에다가 우리
반갑다. <laughs>
네.
전 공연이 뭐 어떻게 하고 있나를 캡처해서 그냥 탁 보냈는데 까만 화면으로 나오더라고요.
캡처가 안 되더라.
오, 신기하더라고.
이 보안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겠죠. 5,000명 가자.
그치.
뭐 가급적이면 5,200명 넘어서서 6,000명 가자라는 말씀을 좀.
예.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그리고 실시간만 5,000명대지 그 총합해서 본 숫자가 몇 명이라 그랬었죠?
진짜로. 예.
7만 명이죠.
7만 명이었어. 어제.
와.
동아 오빠랑 영희 언니는 팟빵 육성사이다라는 팟캐스트를 저희가 또 하고 있죠.
오. 네, 네.
네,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생도님이신가 보다. 예.
네, 뭐 아픔 했는데 뭐 한국 역시 형은 한국 와가지고 얼굴은 한국인인데 국적은 미국인이잖아요.
응. 맞아, 맞아.
네.
관련해가지고 뭐 좀 뭐 차별적인 아픔이라든지 좀 그런 거 겪은 거 있어요?
택시 탈 때 외국인, 한국의 외국인들의 이런 썰은 딱 하나, 다 하나씩 있어요.
응.
뭐예요?
약간 그 외국인이니까 뭐 다는 그렇지 않지만 택시 탈 때 여기 이 동네를 모르니까 좀 멀리, 그러니까 너가 뭐 이렇게
아.
아,
간다 그런 썰들이 되게 많은데
아.
어.
내가 한국 처음 왔을 때 뭘 느꼈냐면 택시를 타고 있는데 뒤에 있는 그 구급차가 사이렌이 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사님 저 옆으로 비켜주세요. 그러니까 기사님이 라디오를 더 크고 크게 틀고 나한테 갈 데가 어디 있다고요?
<laughs> 어, 어, 어,
그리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는 저도 좋아하는 노래지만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사람은 죽을 거예요 곧.
음,
어.
음,
그래서 좀 옆으로 비켜주세요. 그런데 안 비키는 거예요.
오.
그래서 내가 여기는 한국에는 안 비키는구나.
<laughs>